1989년 서구 열강들이 중국을 본격적으로 나누어 갖게 만든 조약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교오조계조약인데요. 오늘 이 조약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다룰 내용입니다. 먼저 독일이 내세운 명분이 뭔지 살펴보고, 그 다음엔 조약의 핵심 내용, 그러니까 99년간의 조차와 철도, 광산 이권에 대해 파헤쳐 볼 겁니다. 또 이 조약으로 독일이 어떻게 산동성 전체를 장악했는지, 그리고 이게 어떻게 다른 열강들의 중국 침탈 경쟁으로 이어졌는지, 그 결과까지 순서대로 짚어보겠습니다.
그럼 이 모든 일의 시작은 무엇이었을까요? 이 모든 건 독일에게는 정말 완벽한 핑곗거리가 되어준 한 사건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사실 좀 의아하죠? 어떻게 선교사 두 명이 살해당한 사건이 거대한 제국이 분할되는 시작점이 될 수 있었을까요? 그 답은 독일이 오랫동안 품어온 야망이 딱 맞는 기회를 만났기 때문입니다.
독일이 공식적으로 내세운 이유는 바로 거야 교환이었습니다. 1897년에 산동성 거야현에서 독일인 선교사 두 명이 살해당한 사건인데요. 독일은 바로 이 사건을 군사행동의 명분으로 삼았습니다.
근데 여기서 정말 주목해야 할 건 독일의 반응 속도입니다. 타임라인을 한번 보세요. 1897년 초에 독일 해군 제독은 이미 교오만을 최적의 해군 기지로 점찍어뒀습니다. 그리고 11월 1일에 사건이 터지자 불과 13일 만에 독일 함대가 교오만을 점령해버리죠. 이건 뭐 명분은 그냥 갖다 붙인 거고 목표는 이미 정해져 있었다는 뜻입니다.
자, 이렇게 군사력으로 점령한 다음에 독일은 이걸 합법적인 곳으로 만들기 위해 청나라의 조약을 강요합니다. 이제부터 그 조약의 구체적인 내용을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먼저 조차 기간입니다. 99년이었죠. 당시 국제사회에서 99년 조차 계약은 이건 이제 영원히 우리 거다라는 의미나 마찬가지였습니다. 사실상 영구 임대를 뜻하는 숫자였던 거죠. 그리고 이게 나중에 다른 나라들이 불평등 조약을 맺을 때 하나의 기준처럼 되어버립니다.
그리고 항구만 빌린 게 아닙니다. 조약에는 교오만 주변으로 약 50km에 달하는 거대한 중립지대를 설정한다는 내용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이걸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이건 그냥 땅을 빌리는 수준이 아니었어요. 독일이 이 지역의 모든 행정권을 가져갔고 50km 완충지대에서는 독일군이 마음대로 돌아다닐 수 있게 했습니다. 심지어 요새를 짓는 것까지 허용됐죠. 이건 명백한 주권 침해이자 사실상 영토 할양이었습니다.
조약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영토뿐만 아니라 산동성의 자원을 빨아들이기 위한 아주 구체적인 경제적 권리까지 포함하고 있었습니다.
이 계획을 보면 아주 명확하게 드러나죠. 독일은 자신들이 점령한 교 항구에서 시작해서 산둥성 내륙 깊숙이 들어가는 철도 2개를 건설할 권리를 얻어냈습니다. 아주 간단한 계획이죠. 내륙의 자원을 항구까지 실어나를 파이프라인을 만들겠다는 거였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이 철도 부설권이 광산 채굴권하고 세트로 묶여 있었다는 겁니다. 새로 건설될 철도 양옆으로 약 15km 이내에 있는 모든 석탄과 광물 자원은 독일 기업이 독점적으로 채굴할 수 있게 됐습니다. 말 그대로 철도를 따라서 거대한 경제 수탈 구역을 만든 셈이죠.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닙니다. 조약에는 산둥성 전체의 경제를 독일의 손아귀에 넣는 훨씬 더 막강한 조항이 숨어 있었습니다.
이 부분을 이해하려면 세력권이라는 개념을 알아야 합니다. 세력권이라는 건 특정 지역에서 현지 정부는 그대로 있지만 사실상 모든 무역이나 투자에 대한 독점적인 권리를 다른 나라가 갖는 걸 말합니다. 실질적인 주인 행세를 하는 거죠.
이 조약의 딱 한 문장이 모든 걸 말해줍니다. 산둥성 안에서 돈이든 기술이든 사람이든 어떤 이유로든 외국의 도움이 필요한 사업이 있다면 중국 정부는 무조건 독일에게 가장 먼저 그 사업을 제안해야 한다는 내용입니다.
여기서 핵심 단어는 바로 우선권입니다. 산동성에서 벌어지는 모든 사업에 대해 독일이 가장 먼저 참여할 권리를 갖는다는 뜻이죠. 다른 나라들은 독일이 거절해야만 겨우 기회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다른 경쟁자들은 아예 발도 못 붙이게 만든 겁니다.
자, 이런 일이 벌어지는 동안 다른 강대국들이 가만히 보고만 있었을까요? 당연히 아니죠. 독일이 이렇게 큰 이권을 챙기는 걸 보자마자 다들 자기 몫을 챙기기 위해 달려들기 시작했습니다.
독일의 성공은 전 세계에 중국은 약하다, 지금이 기회다라는 신호를 보낸 것과 같았습니다. 이걸 시작으로 조차지 쟁탈전, 말 그대로 땅 따먹기 경쟁이 벌어진 겁니다. 나만 뒤처질 수 없다는 심리였죠.
이 경쟁은 정말 빠르게 진행됐습니다. 몇 달도 안 돼서 러시아는 뤼순을, 영국은 웨이하이웨이랑 홍콩 인근 신계를, 프랑스는 광저우만을 차지했습니다. 순식간에 중국의 주요 항구들이 유럽 열강의 손에 넘어가면서 중국은 걷잡을 수 없이 분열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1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독일이 가졌던 이 모든 권리는 중국에게 돌아가지 않고 일본에게 넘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 결정은 훗날 중국 근대사에서 가장 중요한 민중저항운동의 도화선이 되는데요. 혹시 어떤 사건인지 짐작이 가시나요?